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삼백팔 쪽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한 절만 함께 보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우리 다 같이 봉독드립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리고 가정이, 교회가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갖춰야 될, 그리고 가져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 내 개인이, 우리 믿는 가정이, 교회가 하나님의 그 복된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있다면 오직 한 가지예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떤 소유, 환경, 조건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항상 사모하고 그리고 늘 점검해야 되는 것이, 나는 성령 충만한가? 우리 가정은 성령 충만한 가정인가? 우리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인가? 항상 이것을 점검해야 돼요. 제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항상 사모하고 늘 점검하는 것, 나는 지금 성령 충만한가? 성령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성령 하나님으로 살고 있는가? 그겁니다. 이거 한 가지만 되면 다른 건 성령 안이 안에 다 있고 성령이 다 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 우리 가정이 복되게 세워지는, 우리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이웃과 세상에 구원과 축복이 되면 하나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아요. 조건, 환경, 인간의 지혜나 노력이나 열심으로 되지 않아요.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성령으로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신을 믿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인간은 자신에게, 제가 오십 년 동안 born again하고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살아왔지만 살면 살수록 내 자신에게 선한 것이 없고 내 자신에게는 믿을 것이 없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절망해야 돼요. 뭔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 정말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오직 믿고 의지할 분은 성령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절대로 안 돼요. 모든 해결의 열쇠, 모든 해답은 오직 성령 충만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성령 충만을 생명보다 사모하고 그것을 구하고 성령 충만 받기를 힘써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계속 유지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어, 바울이, 성령 충만했던 바울이 우리에게 권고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반드시 매일 삶 속에서 되어질 때 여러분은 날마다 성령과 함께 성령 충만한 삶을 유지하며 복되게 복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성령 충만을 날마다 유지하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을 소멸하면 안 됩니다. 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바울이 성령을 소멸치 말며 그랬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생각할 때 어떤 뭐 불, 어떤 능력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령은 인격을 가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의 보혜사로 오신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보혜사라면 성령은 영으로 오신 보혜사. 예수님과 똑같은 분입니다.
지정의 인격을 가진 살아계신 인격체 하나님, 그분이 성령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성령과 함께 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면, 성령은 항상 우리를 충만하기를 원하시는데 성령을 소멸하면 우리는 성령 충만한 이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소멸한다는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는 성령을 완전히 소멸시킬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성령을 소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소멸한다는 것은 억누르다, 질식시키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성령은 늘 우리 속에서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충만하게 역사하기를 원하시고 충만하게 지배하고 다스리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성령이 내게 충만하게 전인격적으로 나를 지배하고 다스리고 인도하기를 원하는데 내가 그것을 억제시키고 질식시킬 수 있어요. 질식. 어떻게 할 때 그렇게 될까요? 성령의 뜻, 성령의 지배와 인도를 거역할 때, 불순종할 때 우리는 성령을, 성령의 충만을 억제하고 질식시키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자녀들을, 우리 자녀들이 잘 되도록 늘 그렇게 인도하고 돕고 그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하기를 원하는데, 자녀들이 부모의 말씀을, 부모의 뜻을, 부모의 인도를 거역하면, 불순종하면, 그러면 여러분, 이제 자녀들이 그 부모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복되게 살고 정말 그렇게 잘 되는 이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내가 거부함으로, 불순종함으로 억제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서, 내 삶 속에서 마음껏 그의 인도, 그의 뜻, 그의 다스림을 다스릴 수 있도록 억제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살면서 성령의 뜻보다는, 성령 인도와 다스림보다는, 성령의 말씀보다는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억제하는 거예요. 성령을 질식시키는 거예요. 충만하게 하려고 하는 성령을 질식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을 소멸치 않고 충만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성령께 우리 자신을 드리고 굴복해야 합니다. 마음껏 성령이 나를 다스리고 주장하시고 인도하고 그 뜻대로 나를 하시도록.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님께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의지를 온전히 드리셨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드리라. 단번에 드려야 돼요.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다스림과 성령의 의지와 인도에 굴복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여러분, 성령을 질식시키지 않고 우리는 항상 성령의 그 충만한 다스림과 인도 가운데 충만한 이 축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삶과 의지를 주님의 인도와 지배 앞에 굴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성령을 근심시켜서는 안 됩니다. 근심시켜서는 안 돼요. 우리 에베소서 한번 보실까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갈라디아 앞에 에베소, 아, 갈라디아 뒤로 넘기면 에베소서죠. 사 장 삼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 사 장 삼십 절 우리 한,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자, 여러분, 부, 자녀들이 부모를 근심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에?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 여러분 자녀 자라면서 부모를 근심시킨 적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을 근심시킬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여러분, 하나님 우리 부모죠. 우리 영적인 아버지예요. 여러분, 영적인 자녀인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근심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근심시키는 자녀들입니까? 하나님을 항상 기쁘고 흡족하게 하는 자녀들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근심시켜서는 안 돼요. 자녀들이 부모를 근심시키면 그러면 부모의 그 충만한 그런 도움, 그 사랑, 그 인도를 받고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근심, 성령을 근심시키며 삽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 때 성령을 근심시키면 성령이 즐거이 기꺼이 성령의 인격적인 분이에요. 젠틀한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근심시키면 우리는 성령의 충만한 그 다스림, 통치, 도우심, 인도 가운데 살지 못해요. 성령을, 성령이 기쁘시게 내 안에서, 내 삶 속에서 충만하게 그분이 나를 다스리고 돕고 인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 때 우리는 항상 성령과 더불어 좋은 관계를 가지고 충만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언제 어떻게 할 때 성령을 근심시키고 슬프게 할까요? 죄를 지을 때. 죄를 지을 때. 여러분, 자녀들이 죄를 지으면 기뻐요, 슬퍼요? 자녀들이 부모의 말씀과 뜻을 늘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기뻐요, 근심이 돼요? 근심이 돼요. 슬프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성령을 근심시키는 이제 말라고 하는 앞뒤의 말씀을 보면 무슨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보면 언제 성령에 근심하는가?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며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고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거짓, 분을 내는 것, 도둑질하는 것, 더러운 말. 그래서 삼십일 절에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이런 악독, 노함, 분냄, 떠드는 것, 비방, 이런 모든 것들이 성령을 근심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근심케 하는 이런 죄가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해결해야 되겠죠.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회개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성령은 예민한 분이에요. 우리 말 한마디 조심해야 돼요. 말 한마디. 이 말을 하면 정말 성령이 기뻐할까 근심하, 슬퍼하실까 늘 생각하고, 가정에서는 어디서 내가 이렇게 행하면, 이런 생각을 가지면 성령은 다 아시잖아요. 저는 교회에서 직분을 많이 이런 분들이 쉽게 화내고 분내고 비방하는 말, 떠드는 말, 여러분 이건 정말 정말 불행한 거예요. 항상 우리는 내 생각, 내 말, 내 행동 성령이 모르는 게 없어요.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근심키지 않고 슬프게 하지 않고 늘 성령을 기쁘게 하여 성령이 충만한, 성령과 바른 관계가 충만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여러분 성령을 근심시키고 슬프게 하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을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즉시 회개해야 돼요. 그래서 깨끗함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항상 성령과 바른 관계, 성령을 기쁘게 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됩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하고 전쟁하는 거예요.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여러분, 우리 속에는, 이제 거듭난 우리 속에는 마치 영에 속한 이삭과 영에 속한 이삭과 육에 속한 이스마엘이 서로 대립하는 것처럼, 또 영에 속한 야곱과 육에 속한 에서가 같이 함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옛사람인 타락한 이 육체의 소욕, 이 부패한 옛사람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듭난 새 사람이 우리 속에 있죠. 옛사람은 사단과 세상의 이 지배를 받습니다. 그리고 거듭난 새 사람은 성령의 지배와 다스림을 받습니다. 이 둘이 서로 늘 대적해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도 여전히 내 속에 이 육체, 육체라는 것은 body, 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담을 통해서 물려받은 타락한 죄악성, 부패성, 옛사람을 말합니다. 아담을 통해서 물려받은 이 타락한 옛사람. 이 옛사람이 없어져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죽는 순간까지. 주님이 오실 때 죽는 순간에 우리가 이제 영화롭게 되기 전까지는 이 사람은 계속 있어요. 그 이 둘이 서로 항상 대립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쫓아 행할 때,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 성령을 쫓아 행할 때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늘 성령을 쫓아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그렇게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우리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어떤 열매를 맺느냐? 여러분 보세요. 우리 갈라디아 오 장 한번 읽어. 만약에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지 않으면 이제 육체를, 율법을 따라 육체의 소욕을 이루고 살아가는데 십구 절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육체 성령을 따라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십구 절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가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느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제, 이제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면 어떤 열매를 우리가 맺을까요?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 인격 속에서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항상 둘은 같이 이렇게 우리 속에서 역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으려고 발버둥할 필요는 없어요. 내 안에 반드시 성령을 모신 사람은 성령의 분명한 소욕이 나를 인도합니다. 성령의 소욕에 나를 드리고 성령을 따라 살기만 하면 육체의 소욕은 저절로 이렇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을 따라 살 때 성령 열매를 맺는, 성령 열매가 열매는 예수님의 인격이요 삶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열매가 내 인격, 우리 가정과 우리 삶 속에서 풍성히 맺고 날마다 예수를 닮고 예수처럼 사는, 그래서 열매를 많이 맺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십니다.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성령을 소멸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을 근심시켜서는 안 됩니다. 성령을 따라 항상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는 늘 성령께 기도해야 되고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날마다 항상 성령 충만한 이 축복을 누리는 성도와 가정과 교회가 되도록 성령을 소멸치 말고 성령을 근심키지 말고 항상 성령을 따라 행하며 살아가도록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며 이 성령 충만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과 우리 가정들, 교회가 되도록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고, 이제 제가 이번 주일 일 부, 이 부 그리고 오후 예배 설교를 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인간의 말과 지혜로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지 않고 오직 성령의 나타나는 지혜와 능력으로 말씀을 전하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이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세례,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도록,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성령 충만한 성도와 가정과 교회가 되어서 이 성령 충만한 복을 누리며 이웃의 복이 되며 교회가 부흥하며 하나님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성도들과 교회, 한국교회와 열방의 교회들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김훈 목사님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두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